네, 안녕하십니까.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의 대표 황금호입니다. 자, 제가 이 시리즈라고 계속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는데 중간중간에 또 예상치 않게 차량이 하나 올라와서 영상을 또 빠르게 한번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. 이번 차량은 정말 많이 기다리셨을 G90입니다. 자, G90으로 넘어가면서 19년식의 모델이 처음으로 생산이 됐는데 신차 출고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게 됐고요. 그로 인해서 옵션들이 좀 가성비 높은 옵션들로 많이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저희도 EQ900 말고도 G90을 가지고 있는 차량 저희도 양심카에서 판매하니까 이번 차량 또 신형의 모델로 바뀐 G90 원하시는 고객님이면 바로바로 연락 주시면 좋겠고요. 이번 차량도 정말 가성비 있는 차량들, 왜냐면 저희도 중고차를 판매할 때 가격이 저렴하지 않으면 판매하지 않겠다라는 그 생각으로 항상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 차량의 내용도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. 내용 확인하시고 연락 주시면 좋겠네요. 자, 이번 저희들이 보여드릴 차량은요, 2019년식의 EQ900에서 풀 체인지가 된 G90의 모델입니다. 사실 풀 체인지라고 하기보다는 페이스리프트의 모델이라고 설명을 드리겠는데, 이 제네시스가 모양 형상들을 바꿔지면서 이 G90의 형태, 이 방패형의 형태와 앞쪽에 있는 그릴의 형태, 그리고 제네시스의 이미지를 조금 더 한번 가져가는 그 이미지가 될 것 같고요. 이번 차량은 뭐 신차 가격이 8,200 정도 했었던 럭셔리입니다. 하지만 그 럭셔리의 기본 옵션 중에 좀 추가되어 있는 옵션들이 이 연식이 가면서 EQ900의 18년식에서 넘어가는 그 형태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좀 가성비 있게 추가가 됐습니다. 그래서 추가되어 있는 옵션도 하나씩 짚어드릴 거고요. 4륜을 포함하고 있는 차량, 그리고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차량, 이 정도 옵션이면 사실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그 차량입니다. EQ900을 보시다가 G90을 보시는 분들은 확실히 외관적인 부분들, 신형으로 넘어가는 내용들을 파악하시기 좋아서 그렇게 보시는 걸 많이 추천드리겠고요. 이번 색상 차량은 다크 그레이 색상입니다. 그래서 저희들 양심카에서 판매하는 단독 매물, 유리막 코팅까지 전부 다 입혀놓은 차량이니까 걱정하지 않고 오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 차량은 이 완전 무사고의 기준은 아니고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. 하지만 무사고의 기준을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이 될 것 같은데 저희들 옵션이 기본적으로 추가되는 사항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 G90으로 넘어가면서 앞쪽에 있는 레이더 센서판과 함께 반자율 주행 옵션은 기본으로 들어갔고요. 지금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surround view, around view의 카메라도 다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. EQ900과 좀 모양이 달라진 부분들은 그릴의 형태가 가장 클 겁니다. 그리고 라이트가 지금 4개의 쿼드 램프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조금 더 밝고 시야각도를 줄 수 있는 그 형태로 나타내게 되고요. 이 4개의 쿼드 램프는 이 G90의 상징이라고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. 지금 가운데 보시면은 그 데이라이트는 이렇게 길게 쭉 이어져 있는 형태로 나와져 있는 라이트가 헤드램프로서 채택이 되어 있고요. 그래서인지 조금 더 낮고 조금 더 넓어진 느낌들을 그대로 EQ900에서 G90으로 넘어가면서 확인이 되시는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.
아래쪽으로 내려가게 되면 이 에어 덕트가 정말 공격적으로 뚫려 있고요. 그리고 실제로도 이게 뚫려져 있는 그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타이어로 가는, 그리고 브레이크로 가는 공기의 흐름들을 통해서 조금 더 냉각 시스템까지도 갖추어 놓은 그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. 색상은 검정색이 아닌 저희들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준비를 해봤고요. 그리고 18인치의 휠이 들어가지만 형태 자체도 조금 바뀌어서 이 빗살 무늬의 잔결 무늬의 이 휠 들어가니까 바깥에서 보셨을 때 18인치지만 확실히 보시기 좋은 그런 차량의 옵션이 들어가고, 실제로도 active noise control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쪽에 탔을 때의 그 소리들을 감지시켜주는, 그 반대의 음역대를 주파해주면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소리들을 많이 절감시켜주는 그 옵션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EQ900에서 바뀌면서 이 라이트의 형태가 많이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헤드램프에서 넘어가는 이 휀다까지의 라이트가 쭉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긴 차량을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옆에 다가오는 차량들에게 인식할 수 있는 그 라이트의 영역들이 굉장히 넓어서 이용하실 때 굉장히 좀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것들 말씀을 드리겠고요. 유리막의 코팅들 전부 다 하나씩 다 해놨습니다. 뭐 물론 비용이 비싸진 않은 유리막의 코팅이지만 언제든 또 깨끗하게 중고차지만 사용하실 수 있는 옵션들로 포함이 되어 있다. 그래서 꼭 확인하시면 좋은 차량이 되어 있고요. 뒤쪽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깜빡이 방향 지시등의 형태가 길게 이어져 있는 뒷 리어 램프도 굉장히 쭉 연결되어 있는 형태가 나타나고요. 그래서인지 이 제네시스 G90의 그 위험한 느낌들이 확실히 더 보여지는 겁니다. 이 웅장한 이 형태들은요, G90에서는 확실히 이미지적인 측면들, 그리고 확실히 그 웅장하고 차량을 넘볼 수 없는 그런 <laughs> 이미지에 조금 도움이 되는 차량이 될 것 같고요. 자, 뒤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38의 H트랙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. 4륜의 옵션들 250만 원에 달하지만 그래도 이 큰 차량에서는 4륜은 꼭 필요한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렸겠고요. 듀얼로 들어가는 머플러가 있기 때문에 이 차량 앞에 보셨던 crest grille과 형태가 비슷한 이 오각의 형태가 그대로 뒤쪽에서 보여지고요. 이 형태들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. 그래서 지금 현행 판매되고 있는 차량들에서 가장 아이덴티티적인 부분들이 이 방패형의 crest grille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. 자, 그리고 전동 트렁크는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. 요거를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EQ900에 다 들어가는 전동 트렁크가 G90에도 형태가 들어가니까 똑같이 이용하시면 됩니다. 트렁크의 공간은 사실 크게 다른 건 없습니다. 그래서 공간적인 측면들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후크 걸이들, 그리고 섹션을 나눌 수 있는 부위들까지 그물망으로 챙겨 놓았으니까 이런 부분들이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측후면 볼게요. G90 확실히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웅장하고 이 차량의 크기를 가늠할 수 있는 뒷 리어 램프, 정말 디자인이 많이 변경이 됐습니다. 그리고 EQ900처럼 쭉 연결되어 있는 이 캐릭터 라인이 연결되어 있고요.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C필러에서 넘어가는 이 유리창이 쭉 이어져 있기 때문에 차량이 조금 더 낮고 그리고 공격적인 형태를 띠고 있는 이 플래그십 세단의 형태를 그대로 띠고 있습니다. 럭셔리 휠도 상당히 예쁘죠. 18인치라서 조금 작아 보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지만 이렇게 보게 되면 이 휠 하우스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어울리는 휠입니다. 그래서 크게 이 G90으로 가면서 디자인적인 요소들이 많이 정형화됐다. 그래서 완성도가 좀 높아졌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.
자, 럭셔리지만 옵션들이 가장 기본적인 것들부터 많이 들어가 있는 G90입니다. 그래서 이제 아직까지 가격 방어가 잘 되고 있는 이 G90이지만 외관 같은 모습들, EQ900에서 넘어가고 싶으신 분들에게도 이 차량은 좋은 선택이 될 것 같고, 제가 이 G90 그냥 가격만을 위해서 가져오지 않았습니다. 실내에 있는 옵션들 보시면 깜짝 놀랄 텐데 제가 이 색상부터 조합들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장 많이들 찾으시는 투톤의 조합입니다. 브라운의 조합과 내려가시게 되면 지금 조금 더 밝은 꼬냑의 느낌이 그대로 드러나게 되고요. 스피커는 렉시콘이 기본입니다. 제네시스 라인에서 렉시콘이 기본이 될 거고요. 이 차량의 스피커는 총 14개가 들어가니까 음질 좋은 렉시콘의 스피커를 즐기시고 싶으시면 바로바로 연락을 주셔야 될 것 같고요. 사실은 이 버튼이라든지 여러 가지 소재들이 굉장히 또 G90에서는 고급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아쉬운 부분들은 K9 가면서 이 가죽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이 여기는 아직 우레탄이라는 것들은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. 자, 기본적으로 이 차량의 이 투톤의 조화들은요, 사실 굉장히 예쁘고, 그리고 EQ900과 다르게 천장의 레이아웃의 라이너들이 전부 다 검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실제로 조금 더 고급한 느낌을 많이 연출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G90을 보실 때 또 특징적인 부분들이 이런 게 있다 라고 말씀드리겠고요. 자, 기본적으로 또 추가되어 있는 옵션들, 컨비니언스 패키지를 통해서 측후방위 센서, 차선 유지 기능들, 이런 것들은 기본의 옵션입니다. 그래서 기본 옵션 들어가는 이 G90에 선택을 하실 때 조금 편하실 것 같고, 시트도 아시다시피 19년식이라 아직까지 상태적인 부분들도 깨끗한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자, G90 제가 몇 번 보여드렸지만 안쪽에 타서 막 크게 변한 부분들은 없지만 또 필요성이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의 컨비니언스 패키지 어떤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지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서 짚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깜빡이를 꺼보도록 할게요. 깜빡이도 소재가 좀 바뀌었습니다. 이렇게 메탈의 느낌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고, 정말 누리기 좋게끔 가운데에 딱 있는 EQ900과 동일한 위치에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앞쪽을 보여드리면 지금 계기판이나 이런 것들은 7인치가 동일하거든요, EQ900과. 하지만 다른 부분들, 여기 side view 카메라가 나온다는 겁니다. 19년식부터 이 프로그램이 업데이트가 됐기 때문에 19년 이후로 생산되는 모든 차들은 이렇게 side view 카메라가 적용이 되고요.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유리마의 코팅 한 대 한 대 전부 다 시공을 해놨습니다. 안쪽을 보여드리진 않겠지만 이 차량의 이 부여가 된 이 차량의 보증서이기 때문에 꼭 가지고 계시면서 나중에 한번 혜택 받아보실 수 있는 기회가 생기시면 받아보시면 좋겠고요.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계기판에는 아까 전자식으로 들어가는 side view 카메라가 들어가죠. 그리고 안쪽에 디자인들은 살짝살짝 바뀐 거 말고는 크게 없습니다. 그래서 언제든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, 이 세팅되는 부분들이 전부 다 차 안으로, 내비게이션 안으로 이식이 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조금 불편하긴 하더라고요. 이 G90으로 바뀌면서 그런 부분은 불편하긴 한데 K9과 시스템은 동일하게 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게 되면 이 차량의 이 이미지들은 조금씩 바뀌는데 K9만큼은 안 되죠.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의 시스템을 이용하실 수 있고, 그리고 지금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오토 라이트 들어갑니다. 왼쪽 기퉁에 있는 오토 라이트, 이 기능은 사이드에 있는 그 깜빡이 버튼을 조금 밀어주시면, 바깥으로 밀어주시게 되면 라이트가 알아서 조사를 하는 오토 라이트 기능이 적용이 되고요. 고개를 들게 되면은 HUD 표시가 되죠.
라이트를 꺼보면 굉장히 밝고 시인성이 좋은 이 오토 라이트와 HUD가 들어가기 때문에 내비게이션과 연동이 되는, 요거는 시스템이 똑같습니다. EQ900과 동일하게 보시면 되는 차량의 옵션이다 라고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레이아웃들은 전부 다 동일하다고 설명을 드렸어요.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버튼의 느낌들, 소재들이 조금씩 바뀌었고요. 그래서인지 약간 고급화된 느낌이 조금 더 더해진 느낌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무광으로 처리된 느낌이 K9과 동일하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EQ900과는 조금 약간의 다른 느낌들 그렇게 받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. 하지만 시스템적인 부분들은 많이 변모가 됐습니다. 지금 이 차량은 터치가 상시적으로 되기 때문에 이용하실 때 이 G90을 통해서 언제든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되고요. 이 배치들도 많이 바뀌었죠. K9과 동일하게 바뀐 부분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거리가 있는 이 내비게이션과의 거리지만 그래도 터치가 가능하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도움을 좀 받으실 수 있고요. 마찬가지로 여기 분할하면은 사용하시기 편하게끔 이렇게 들어간다. 날씨가 요즘 안 좋기 때문에 꼭 확인하시면서 운전하실 수 있는 제네시스 차량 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내려가 볼게요. 내려가게 되면 이 convenience 패키지를 통해서 around view와 side view 카메라 지금 설정이 됐거든요. 이 차량도 후진을 넣게 되면 around view 카메라 들어갑니다. EQ900과 다른 점을 느끼셨나요? 내비게이션의 화면이 오른쪽에 3분할로 들어갔지만 이 차량은 2분할로 나타나게 되고요. 그리고 마찬가지로 터치로도 가능하지만 이렇게 보시게 되면 카메라의 각도를 조절하실 수 있고 광각 카메라, 그리고 양쪽을 볼 수 있는 이런 카메라들로 설정이 됩니다. 그리고 차량의 그 뒤에 공간을 활용하기 위한 이 거리들을 측정하기 위한 이 라이트가 보여지거든요. 이렇게 들어가는 것들이 이 G90의 특징. 왜냐하면 이런 걸 드라이브로 놓게 되면 꺼지는 현상들. 이렇게 앞쪽에는 이렇게 형태가 나타나고 후진을 넣게 될 때만 이 라이트가 형성이 됩니다. 그래서 바깥에 계신 분들도 확인하시기가 좋고, 그리고 운전자도 이 거리감을 측정하시기는 좋은 도움이 많이 되는 그 라이트가 또 뒤쪽에 조사가 되니까 확인하시면서 G90의 이 편안한 승차감과 이 편의 기능들 이용해 주시면 좋겠고요. 실제로도 안에 탔을 때 브라운과 이 투톤의 조합들이 확실히 좋아졌습니다. EQ900도 이렇게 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들을 해보지만 확실히 연식 변경에 의해서 이런 시트의 색깔들은 변경되는 게 G90의 특징이 될 것 같고요. 사실 소재나 이런 두께감들 그리고 이런 패턴들은 다 동일하니까 이 색상만 조금 바뀌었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런 소재들의 색상들도 많이 바뀌었고, 안쪽에 아시다시피 가죽들도 굉장히 또 고급화된 느낌을 반짝반짝거리지 않은 약간 무광의 가죽들로 형성이 돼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일단 전체적으로 굉장히 어두운 느낌입니다. 확실히 천장이 검은색이라서 확실히 고급화된 느낌이 S클래스의 천장과 동일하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, 실제로 뒷좌석으로 갔을 때 공간적인 측면들은 EQ900과 같겠지만 이 색상이 주는 느낌들, 포인트를 확인하면서 제가 말씀을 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실제로 뒤에 타게 되면 이 차량은 EQ900과 마찬가지로 10개의 에어백이 들어갑니다. 확실히 플래그십 모델답게 뭐 커튼이라든지 무릎 보호할 수 있는 부분들, 그리고 앞좌석과 뒷좌석에도 전부 다 이 안전사항에 기반된 차량의 옵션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이 차량이 될 것 같고요.
그래서 안전이라고 하면 이 플래그십 모델을 많이 선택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. 특히 제네시스가 가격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보시기 굉장히 좋은 차량이 될 것 같고, 천장 말씀 계속 드렸다시피 인상 깊습니다. 그래서 검정색으로 되어 있고 이런 비닐도 아직 안 뜨셨고요. 안쪽에는 당연히 거울 들어가 있습니다. 옷매무새를 감당하시라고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뒤쪽에는 똑같습니다. 사실은 크게 다르지 않고 이 색상이나 이런 버튼들의 질감만 좀 바뀌었다라는 뿐이지 다 동일한 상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, 사실 키로수를 보여드리겠지만 12만 8천 킬로를 주행했습니다. 하지만 보증기간이 지났어도 이 차량의 상태적인 부분들 어떻게 뭐 깎아내릴 그런 게 전혀 없죠. 그래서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겠다. 특히나 이 G90 같은 경우에는 이 외관적인 모습들을 많이 고려하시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특히나 이런 상태적인 부분들까지도 간과하지 않고 저희도 양심카에서 보여드리니까 끝까지 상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, 투톤으로 조화된 부분들 이런 것들이 실내에서는 가장 특징적인 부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가장 기본 베이스는 브라운 시트에 이렇게 조합이 들어간다는 내용입니다. 자, 그럼 저희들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어떠셨습니까? 양심카에서 또 G90을 한 대 준비했습니다. 저희들만의 차량, 저희들 G90을 통해 가지고 가격이 얼마만큼 저렴하게 되는지, 그리고 고객님들이 가격을 좀 저렴하게 느끼실 만한 차량이 되셨는지 모르겠는데 저희들 정말 성심성의껏 준비한 이 G90의 차량이 될 것 같고요. 저희들 신차가는 그렇게 비싸진 않았습니다. EQ900에서 넘어가면서 신차가가 많이 저렴하게 된 차량입니다. 럭셔리 모델이지만 추가 옵션, 4륜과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서 기본 옵션과 더해져 가지고 가장 안전한 부분들, 가장 필요한 부분들, 일상에서 주행하실 때 가장 필요한 옵션들만 채워놓은 G90 차량이 될 것 같고요. 럭셔리지만 무시하면 안 되는 그 플래그십 모델의 차량입니다. 그리고 외형적인 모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웅장하고 우람한 느낌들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이 G90 차량입니다. 자, 저희도 이 차량 판매하는 가격도 바로 알려드려야 하죠. 저희도 양심카에서 유리막 코팅까지 입혀놓은 차량 어떻게 판매하는지 알려드릴 텐데, 저희들 판매하는 가격은 4,740만 원입니다. 4,740만 원대에 EQ900 보실 수 있는 거에서 G90으로 넘어갈 수 있는 그 혜택 누려보시기 바라겠고요. 많이 가져오지 못합니다. 차량 금액대도 비싸고 하기 때문에 많이 가져오지 못하지만 그래도 그 동일할 수 있는 시장 가격에서 비교할 수 있는 가장 저렴한 차량으로 선보여 드릴 테니까 끝까지 양심카 시청해 주시고요. 아마 양심카에서 구매하시면 적어도 100만 원, 200만 원 싸게 샀다라고 생각 드실 만큼 저희도 수수료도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안전한 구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희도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의 대표 황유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